엔트리 작품을 실행하면 작은 화면에서 실행됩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전체 화면으로 실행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원하는 작품으로 들어와 주세요. 상단의 유알엘을 보시면 꽤 긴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먼저 이 유알엘을 짧게 만들어줘야 합니다. 좋아요 옆에 있는 공유하기 버튼으로 단축 유알엘을 복사해주세요. 이 유알엘을 주소창에 붙여넣기 해줍니다. 유알엘이 짧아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정확히 말하자면 return 유알엘이 지워진 것입니다. 이 상태에서 유알엘의 아이디 부분을 지우시고 지운 부분에 에이피아이 프로젝트 iframe이라고 적어주세요. 실행화면이 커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작품을 정지하고 에프 십일을 누르시면 완전한 전체 화면으로 실행이 가능합니다. 참고로 사용자 이름 블럭을 사용한 작품에서는 이 방식을 사용하신다면 오류가 날 수 있습니다. 추가로 이 방식을 사용하시면 비공개 작품을 볼 수 있는데 비공개 작품의 유알엘을 알아낼 방법이 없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됩니다.